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계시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봉독할 때에 지금 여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다 같이 하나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어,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시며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아멘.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이 기억하사라는 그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성경 곳곳에 하나님이라는 그 말씀이 나옵니다. 그 하나님이란 뜻이 여러 가지의 뜻이 갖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을 찾아보시면은 어, 엘로힘, 창조주의 하나님, 또 어, 여호와, 스스로 계신 하나님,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어, 뭐 엘올람, 영원하신 하나님, 또 여호와 이레, 또 미, 미리 준비하시는 하나님, 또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어, 홍수 대심판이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진행되었습니다. 지구상에 살아있는 모든 존재들이 멸절하는 혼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대로 노아의 가족과 방주에 탄 모든 것들이 안전하였음을 기록한 우리 팔 장에 앞서서 칠 장에 보면은 그 서두에, 그 첫 서두에 여호와께서라고 히브리어로 와요메로 예흐와라고 시작됩니다. 또 반면에 이 세상에 창일하여서 모든 생물들의 목숨을 앗아갔던 이 지구상에 그 많았던 물들을 감하게 하시고 또 노아를 비롯하여서 그와 함께 방주에 탔던 모든 자에게 새로운 삶을 시작하도록 한 역사가 기록된 오늘의 팔 장, 그 초두에 시작하는 그 하나님이란 명칭이 엘로힘으로 어, 나타나 있습니다. 이것을 자세히 다시 설명해 드리면은 칠 장에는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사건이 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또 한 번 맺으신 언약을 성실히 지키시는 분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여호와라는 명칭을 사용하였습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은 다시 말씀드리면 언약을 맺으시고 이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나타낼 때 흔히 쓰입니다.
또 오늘 팔 장에서 처음에 나오는 그 하나님, 물로 덮인 그 이 세상을 다시 정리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권능이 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강조하는 엘로힘이라는 명칭이 사용된 것입니다. 즉 엘로힘이란 이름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권세를 나타낼 때 흔히 사-, 사용합니다. 이렇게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셨습니다. 또 기억이라는 그 뜻을 찾아보면은 국어사전에서 뇌에 받아들인 인상, 경험, 정보를 간직하는 것입니다. 간직하다가 도로 떠올리는, 떠올려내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들이 기억 속에는 좋은 추억도 있고 또 악몽 같은 떠올리기 쉽지 않은 그러한 기억도 있습니다. 아마 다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졸업할 때의 기쁨, 또 결혼할 때의 기쁨, 또 결혼하고 나서 자녀의 출생, 태어남의 기쁨, 또 학교를 가고 졸업하고 또 그 자녀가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번성하고, 그렇죠? 이렇게 우리들이 모든 자연을 통치하고 이렇게 함께 살아가는 그러한 모든 기억들이 있을 것입니다. 첫 직장을 또 기억할 것이고 또, 어, 은퇴를 앞두거나 은퇴 후에 또 그러한 일들을 겪으면서 또 그러한 좋은 또 기억이나 여러 가지 일들이 기억이 소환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 우리 하나님은 우리 죄들은 기억하지 아니하십니다. 아니하시고 우리의, 어, 고통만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눈을 돌리십니다. 기억하시는 것이 하나님은 복음의 시작입니다. 우리들을 기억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 태초에 함께 계신 말씀이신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억하셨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기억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누구를 기억했습니까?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을 또 가축을 기억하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노아와 방주에 있는 모든 것을 기억하셨고 또 새 땅 복음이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구약에서도 보면은 늘 예수님의 예표가 나옵니다. 예수님의 예표가 나타나고 하나님은 늘 곳곳에 구약에서, 신약에서만 복음이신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구약에서도 복음이신 그리스도가 나타나 있고 예표되어 있고 하나님은 계속 복음의 구속사에 대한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 예표인 노아가 보혈을 예표하는 역청을 안과 밖에 바른 방주에서 그 홍수를 피했습니다. 보호받고 인도받았습니다. 방주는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주 예수님을 늘 찬송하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십자가와 장사지냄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분 안으로 들어갈 때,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갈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는 것, 영접하는 것이 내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시는 것이 내가 그 안에 계신, 그 안에 있는 것이고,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과 더불어 먹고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도 복음의 또 다른 축복인 부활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어, 그리스도인을 하나님께서 다루심을 통해서 장사 지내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에 이 고통이나 연단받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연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루어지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구원하신 그 길로 어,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과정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영 안에 거하지 않으면 괴로움입니다. 괴로움만 있습니다. 영 안에서 우리는 참 안식을 누립니다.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안에서 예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수님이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형제가 갇힌 가운데, 요셉을 보면 형제가 갇힌 가운데 휘장 뒤에서 혼자 울었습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고통당할 때 하나님도 함께 우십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을 보면은 요셉이 아우를 인하여 마음이 타는 듯함으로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어, 우리들을 기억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어, 눈동자같이 불꽃같이 우리들을 지켜주시고 안고 일어섬을 아시고 늘 하나님께서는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중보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노아의 고통을 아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기억한 것만 아니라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셨습니다. 바람은 주 예수님의 영입니다. 성령의 바람, 성령의 바람을 불게 하셔서 위로와 평강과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성령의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셔서 마음을 만지시고 고치시기 시작했습니다. 무엇을요? 땅을, 땅을 고치시기 시작했습니다. 노아와 가족의 마음을 만지시고 그 땅을 고치시기 시작한 하나님이십니다. 주의 성령이 임하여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또 우리의 삶의 터전을 변화시켜 주시고 고쳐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으로 어떻게 하셨습니까? 어떻게 되었습니까? 첫 번째로 물이 줄어들었고 라고 말씀하셨어요. 물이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심판의 물이 물러갑니다. 심판하시되 인간들의 새 삶을 위하여 긍휼을 베푸셔서 물을 감하게 하십니다.
우리들의 삶에 고통만 있나요? 그, 그 고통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그것을 인내하면 사라집니다. 물론 고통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시간 속에서 우리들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되고 하나님은 우리를 더욱더 깊숙이 품어주시며 우리들의 삶을 주장하는 것을 우리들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노아를 기억하시고 성령의 바람을 불게 하셔서 심판의 물이 물러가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노아의 새 삶을 긍휼하게 생각하시고 긍휼히 베푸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를 생각하시며 장사 지내고 또 처리되는 과정에 고통스러운 나를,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십니다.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인생의 홍수를 보내시되 물론 그 홍수가 쓰나미처럼 몰려올 수도 있습니다. 정말 괴로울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시며 홍수를 감하시는 줄 믿습니다. 물이 줄어들게 하신 하나님. 또 바람을 땅에 불게 하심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깊음의 샘이 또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쳤으니 어 이제 물만 성령의 바람으로 밀려가고 없어지고 사라집니다. 이렇게 놀랍게도 팔 장은 우리들이 십자가를 생각하면 어, 못 박히심과 또한 그 장사지냄과 부활이 있지 않습니까? 팔 장은 어, 놀랍게도 부활의 장입니다. 예를 들어서 창세기 육, 칠 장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창세기 육 장 십칠 절에 보시면은 내가 홍수를 일으켜 땅에 있는 자가 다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못 박힘, 예수 그리스도의 못 박힘을 뜻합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장사 지낸 바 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방주 안에 들어가는 심판의 장이 되는 것입니다. 또 창세기 칠 장 십칠 절에 보시면 홍수가 땅에 사십 일을 있었느니라. 이 말씀은 장사 지냄, 예수 그리스도께서 삼 일간 죽으심 그 날을 기억하시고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고 죽었을 때의 그 장사 지냄을 나타냅니다. 온 땅이 물로 덮인 장사 지냄의 칠 장, 그 장입니다. 그리고 팔 장을 넘어오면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너와 함께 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우리들이 십자가에서 죽고 나는 없으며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것이 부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새 땅에 이르는 부활의 장입니다. 그래서 방주와 연합하여서 죽는 십자가요, 함께 장사 지냄이요, 또한 새롭게 돌려받는 부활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네, 함께 천천히 합독하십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부활은 생육하는 곳입니다. 즉 생명으로 양육되어서 새 땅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번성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살아내서 이렇게 저희들을 이끌어가는 삶, 그것이 그리스도로 번성한다라는 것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통치와 섭리로 번, 저기 방주 안에서 생명으로 양육되었고 새 땅에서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는 참 어, 노아가 되십니다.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성경에서의 그 예표가 되는 거. 노아는 어, 참 그리스도, 그리스도이십니다. 노아에게 방주가 있고 구원이 있듯이 우리는 그리스도께 가야 합니다. 모든 믿는 자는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있고 그리스도 안으로 더욱 깊숙이 들어가야 됩니다. 지성소까지 깊숙이 들어가서 말씀을 어, 경청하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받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님은 진실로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불신자는 그리스도 안으로 어, 빨리 피해 들어와야 하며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리스도라는 그 방주를 더 깊이 살펴야 합니다. 말씀을 구석구석 날마다 날마다 상고하면서 그의 비밀을, 주의 비밀을 더 깨달아가야 합니다. 또한 그리스도가 우리 방주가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노아와 가족들에게 방주로 들어가라 하셨습니다. 방주로 들어가야 삽니다. 이 방주는 바로 그리스도 자신이며 그의 몸이며 교회이며 새 예루살렘입니다. 온 우주에 우리가 구원 얻을 유일한 장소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방주 안에서 큰 비와 큰 물과 큰 해를 피하듯 우리는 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누립니다. 예수 안에 있는 우리들은 어느 누구도 건들 수 없으며 구원을 누리는 참 평안을 얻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으로부터도 구원을 받아야 합니다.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타고난 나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나도 힘들게 하지만 남도 힘들게 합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넣어질 때 우리 본성이 희석되며 주 예수의 생명이 그 본성이 배이게 됨을 우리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절망의 인간들에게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주 예수를 부를 때 방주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삶 속에서 걸음마다 시마다 주 예수여, 주 예수여, 주 예수여 이것을 호흡하듯이 우리 입술에서 어, 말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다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주 예수여, 주 예수여 감사합니다. 주 예수여 나를 어, 수용하소서, 나를 더 품으소서, 주 예수여, 주 예수여를 많이 찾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는 권능이 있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내 입술에서 놓지 마십시오. 날마다 내 주 예수여 부를 때 방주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옛 방주보다 비교할 수 없는 더 좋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그리스도는 우리의 의가 되십니다. 여호와는 노아의 의로움을 보시고 방주로 들어가라 하셨습니다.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느니라. 즉 노아의 의로움을 보시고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이 명시하는 것은 분명 노아의 의로움이지 노아 가족의 의로움이 아닙니다. 노아의 의로움이지 노아의 아들이나 노아의 며느리의 의로움으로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노아의 한 사람의 의로움으로 그의 가족과 짐승들까지 다 구원하셨습니다. 사실 노아 아들 중 일부는 어떻습니까? 질책받을 상태에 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부정한 짐승들도 구원받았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노아와 달리 의로움이 없습니다. 어떤 자기 의가 우리에게 있겠습니까? 우리는 죄인, 죄인이기 때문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의롭지 않습니다. 고로 구원받을 길이 우리 자신에게는 없습니다. 타락한 인간은 의를 반드시 획득해야 합니다. 어떻게 의를 획득합니까? 우리들이 알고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획득합니다. 누군가 의를 이루어야 하고 그 의가 우리에게 선물되어야 선물되어야 되며 또 그 의가 늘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의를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데 어떻게 섭니까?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자신이 이 땅 가운데 직접 오셨습니다. 하나님으로 오셨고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고 인간으로 오셨으며 인간의 아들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우리의 의가 되셨습니다. 노아의 이야기는 다 그리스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안에 그 방주 안에 있어야지만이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노아가 되시고 또한 우리의 의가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그분과 함께 죽었고 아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그분과 함께 죽었고 부활로 함께 살았으며 새 생명을 얻고 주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가 장자이며 우리는 형제이고 또 그분은 신랑이시며 우리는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도 우리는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는 영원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의롭기에 그의 그 주의 가족인 우리도 의롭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갈 때 어, 부끄럽고 꺼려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가 있습니다. 부정하고 미약한 내 자신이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런 자학의 당연한 생각이 늘 찾아옵니다. 이는 겸손한 생각이지만 여기에 항상 빠져 주저한다면 이 또한 한편에서는 신앙적인 것이 아닙니다. 결국 자기 의에 빠진 어, 사고가 됩니다. 우리들이 겸손한 것 같이 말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겸손하게 말을 하죠. 그러나 이게 계속 이어지면은 자기 의에 빠지는 사고가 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귀와 손과 발에 그리스도의 피가 발라졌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레위기 팔 장에 보시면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오른 귓부리와 오른손 엄지가락과 오른발 엄지가락에 그의 피를 바르고 또 그 피를 단 주위에 뿌리고, 아멘. 그리스도가 우리 그리스도의 보혈을 우리의 귓볼에, 우리의 또 엄지손가락에, 또 엄지발가락에, 우리들의 또 온몸의 보혈이 발라지고 덮어지고 뿌려졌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믿음을 주시고 또 주신 그 믿음을 보시고 또 우리를 의롭게 여기시며 또 실제로 의롭게 하십니다. 또한 우리를 위한 공의 자체가 되십니다. 우리는 인간의 의도 없는데 하늘의 의를 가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늘의 의를 성취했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들이 하늘의 것을 누리는 줄 믿습니다. 자신을 보면서 부끄러워하면서 동시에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보면서 기쁨을 누리고 또 그의 어, 보혈로서 힘입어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 힘으로 우리는 사역을 합니다. 구원을 얻을 의도 필요하고 하늘의 공의를 줄 어, 의인 노아도 필요합니다. 들어갈 방주도 필요합니다.
내 인생도 제대로 설계 못하는데 우리가 방주를 어떻게 짓겠습니까? 그러나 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가 가지고 오셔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고 우리로 새, 새로 살 길을 주셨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가는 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격려하시고 또 능력을 주셔서 인생과 사역을 또 사역의 방주를 짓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짓게 하십니다. 우리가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것이 방주가 지어됨을, 지어짐을 우리가 믿습니다. 주 예수님은 모든 가족을 의롭게 한 참 노아이시며 방주이시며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어, 지금 고난 가운데 혹시 있습니까? 아니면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아니면 또 어떠한 건강의 악화로 인해서 힘듦을 겪고 계십니까? 아니면 자녀의 그 여러 가지 일로, 삶에 놓여진 여러 가지의 일로 고난을 겪고 있습니까? 이 고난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정화시키는 홍수입니다. 오늘 노아에게 홍수를 줬고 홍수를 물러가게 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셔서 모든 것을 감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새롭게 회복하실 하나님을 진실로 소망합시다. 우리도 나도 치료하시며 또 환경도 바꾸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옛 땅인 내가 사라지고 새 땅인 그리스도로 조성되기 시작했습니다. 드러나는 것은 아름다운 새 생명, 새 땅이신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도 믿으나 장사지냄을 거쳐서 다시 되돌려받는 새 생명의 부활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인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의 인생뿐이라면 사실 가장 불쌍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소망을 둡니다. 아이가 생일날 선물 받을 것을 소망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선물 받을 걸 소망합니다. 그런데 실제 생일날 선물도 없다면 그 소망처럼 헛되고 그 아이처럼 가련한 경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듯이 오늘날 성탄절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탄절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안타깝게도 대형교회에서도 추리를 장식했는데 산타가 있습니다. 산타만 보입니다. 대형 산타만 걸려져 있습니다. 그것이 너무도 안타깝습니다. 세상 사람들이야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추리를 만들어 놓고 그렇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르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산타가 우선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추리, 성탄절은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찬양을 받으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성탄절의 주인공인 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참 소망도 있지만 부활의 실제도 가지고 사는 것을 소망합니다. 장사 지내는 기간이 고통스럽더라도 그 기간은 또 방주인 그리스도 생명 안에 있으므로 우리가 어, 다듬어지고 그리스도로 익어가는 기간일 뿐인 줄 믿습니다. 반드시 부활 안에서 살게 하십니다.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치료하시고 우리의 환경을 바꾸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부활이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소망이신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시고 또 예언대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참 좋으신 하나님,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십자가 보혈로 대속하시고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새로워지기를 원하는 저희의 마음을 받아주시옵소서. 약속하신 말씀을 따라 은혜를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감사와 찬양에 인색했던 저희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굳건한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 모범을 보이지 못한 어리석은 자가 저희임을 고백하며 이 시간 하나님의 치료하심을 받습니다. 저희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부심과 용기가 넘치게 하시고 어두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모든 것들이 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님이여 감사합니다. 나의 하나님을 더 알기를 앙망하나이다. 하나님이 우리 노아가 되셔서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계시오니 우리도 예수 안에서 더 안식하게 하시옵소서. 더 거룩하게 하셔서 우리를 참 방주로 이끄셔서 가정과 일터와 교회가 방주 안에 있게 하시옵소서. 방주가 되게 하셔서 아버지의 의를 이루고 또 아버지가 보시고 우리를 늘 받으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그 나의 의에 빠져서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또 나의 죄에 빠져서 패배하지 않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의를, 의를 힘입어 확신 있고 기뻐하며 살게 하시옵소서. 죄와 타락의 수렁에서 구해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찬양합니다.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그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성도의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의 지체로서 각기 다른 모양으로 아름답게 헌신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그 모든 것들이 주께서 왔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이 땅의 교회가 늘 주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예수님이 홍수로 오셔서 우리가 사모했던 옛 세상을 휩쓸어 가시옵소서. 방주로도 구원을 얻고 이제 물로 구원을 얻게 하시옵소서. 홍수로 옛 세상을 또 옛 세상을 옛 나를 끌어내시고 어, 이끌어 가주시고 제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좌절과 절망과 자랑까지 다 쓸으시니 이제 찬송합니다. 십자가만 내 자랑입니다. 아멘. 주 예수여 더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이 있어서 감사하고 부활의 실제도 있어서 더 감사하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아멘.